구독과 좋아요
눌러주세요.
우린 다투지 말자. 시간 낭비니까. 너를 만나는 하루는 그닥 안 기니까. 이 정도 만났으면 날 잘 알 테니까. 괜히 나를 밀거나 당기지 마. 내 전공은 너 화를 삭히지 마. 일단 말만 해. 나는 박사니까. 불난 채로 친구를 만나지 마. 너의 친구들은 부채질을 할 테니까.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 집에 가고 또 어떤 때는 일이 너무 바빠. 학업이 우리
나 진짜 막 살아있는 거 나 진짜 죽여버린다.
아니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 미리 사과하고 사랑합니다라고 나는 표현했어. 이미 앉아주세요.
나 막 생선이면 나 진짜 모두들 여기서 살아.
아, 어머, 깜짝아.
슬퍼하지 마. 혼자가 아냐. 언제나
뭐야, 뭐야. 음.
느낌이 어때? 느낌이?
차가고. 어?
어.
뭐지 이게? 아, 무슨 그 깡통 안에 있는 막, 막 망고.
오.
오. 오. 오.
정답.
어, 맞네? 어. 내가 좋아하는 거 먹어야지.
과감하게, 과감하게.
이상한 냄새 나. 으, 이게 뭐야? 낙지, 오징어, 으, 해산물. 그러니까 해산물 중에 뭐 물고기.
네.
이게 뭐야? 개불? 개불? 뭐 이런 거 그런 거 한국 한국에서.
상상력이 풍부하다.
어... 그 겁이 많아가지고 토마토? 살사? 어?
쌀쌀한 느낌이 조금.
어.
아!
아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. 어, 어디 갔지? 어? 오, 알 것 같다. 키위.
오! 정답.
음.
저 가운데.
약간 한 손이 가는 게 더 나아.
아, 그래요?
어.
어, 위에서 밑으로 가, 위에서.
좀 더 안쪽으로 이렇게.
아, 좀 더, 좀 더, 좀 더 깊게.
어, 이게 안쪽으로 그리고 내려가.
안쪽으로 내려와.
조금만 더 안쪽.
그냥, 그냥, 그냥 쭉 내려봐.
어. 쭉. 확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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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금 뭐 만진 거야? 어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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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. 아, 못 봤어, 못 봤어. 아, 아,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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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어. 아, 이게 통 안에 있는 건가?
아니요.
음.
그릇 안에.
그릇 안에.
그릇 안에 있는 거야.
이거 뭐. 아,
뭐인 것 같아?
아, 아, 어, 뭐야?
좀, 좀 더러울 수도 있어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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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? 컵케이크, 초콜릿,
맞아, 맞아.
무스, 뭐 이런.
시작?
너무 너무 격하게 하지.
가시밭 같은 거가 있나?
이 뭔 개소리야!
아, 싫어. 으이, 싫어. 아, 잠깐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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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, 안 만진 것 같은데. 잠깐만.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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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듬이 있어요? 아닌가? 수염 같은 거? 고양이? 지금 혹시 더, 거, 거의 가까이 왔나요? 아, 말도 안 나와.
만- 만지고 있는데, 만지고 있어요, 지금.
만지고 있다고요? 으, 혹시 저 만지고 있어요, 지금? 아닌가?
어.
아무 느낌이 없는데? 아,
더 집어넣어야지 느낌이 나지.
그냥 찔러.
아, 십 센티미터 내려봐.
찌르면 화낸다. 너무
뭐지? 뭐지? 뭐지?
아, 모르겠어. 으이! 아, 진짜 이거 뭐야. 힘들어. 아, 무서워. 아, 손이 안, 못 들어가겠어요, 이거. 아! 아, 눈물 나, 잠깐만.
보면 안 돼.
아, 다, 이게 그 당연하죠. 아, 살아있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아니.
죽어 있는.
아, 그게 더 싫어. 아, 진짜 못 만지겠어. 이거 어떡해. 음, 음. 해파리? 아니, 뭐, 해초? 미역? 뭐 그런 거 아닌가요? 아, 해산물? 이게 뭐야? 젤리? 라면? 스파게티?
어?
어, 맞아요?
아무 말 안 해도 되는 건가? 뭐, 음, 오케이. <laughs> 어, <laughs> 이거 내가 써야 된다고? <laughs> 써봐야 된다고? 어, 일단 오늘 공개할, 어, <laughs> 아이템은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
탕폼도 있고, 네, 네, 이거, 이거 이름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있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쓸 수는 없고요. <laughs> 쓰고 싶지만 쓸 수는 없고요. 일단 개봉을 해볼게요. 아, <laughs> 잠시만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박스가 되게, 되게 이쁘네요. 일단 열자마자 이제 instruction도 있고, 어, 이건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네, 되게 많네요. <laughs> 아이템이 되게 많네요. 어, 네, 일단 예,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이게 탐폰인가봐요. <laughs> 탐폰인데 줄, 줄이 있네요. 이제 두 번째 아이템을 개봉할 시간인데요. 이거는 되게 자주, 예, 볼 수 있는 그런 여성 용품이기도 하죠. 어, 일단 이 쬐끄만 박스에 스무 개가 들어있고요. 어, 되게 기름종이 같이 생겼는데 이걸, 어, 그냥 이렇게, 아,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오는가 봐요. <laughs> 네, 일단 이걸 떼고, 네네, 뭐 알아서들 <laughs> 네, 상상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시작할게요. 아, 너무 이런 박스에 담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아, 일단 이것부터 할게요. 이게 뭐냐면 아주 thin. <laughs> 어, 거의 반 정도 thin하대요. 뭐 그러고 그, 어, 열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, 약간 비싸 보여요. 얼마인지 모르겠지만. 음, 일단 열어볼게요. <laughs> 아, 너무한 것 같아. 나 이런 거 시키다니. <laughs> 이거 학교 사람들 다 보는 거죠. 망했다, 나는.
They get so narrow at the bottom.
일단, 아, 타일랜드에서 만들었대요. 뭐 그렇고, 사용 설명도 또 들어있는데, 영어로 적혀있어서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떡해. 항상 새로운 거를 써라. 그리고 이거를 잘 오픈하래요. 조심스럽게. 어, 손톱을 쓰지 말고 이빨도 쓰, 쓰면 안 돼요. 안 되고. <laughs> 어, 손톱을 쓰지 말랬으니까. 어, 너무 당황스러운데? <laughs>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얇, 얇은가? <laughs> 얇은 것 같아요. 얇, 얇, 얇아요. 음, 그 이거, 이거는 어, 약간 손 그거 이렇게 하는 것 같이 생겼지만 뭐냐면 이게 뭐냐면 많은 양을 이렇게 apply하고 어 뭐야 이거 잠깐만. 어, 약간 이거는 이건 처음 보는데 콘돔을 잘 쓰려면은 그 안과 밖에도 이걸 apply 하래요. 그, 그건 처음 알았어요. 음, 뭐 그러고 <laughs> 아 어떡해. <clears throat> 어, 아, 매우 오래 오래 간다고 해요. 뭐가 오래 가는지 모르겠지만.
컷.
오케이, 오케이.
아!